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에 이르러 그 문벽을 측량하니 이쪽 두께도 6척이요 저쪽 두께도 6척이라. 두께가 그와 같으며 그 문 통로의 너비는 10척이요 문 통로 이쪽 벽의 너비는 5척이요 저쪽 벽의 너비는 5척이며 그가 성소를 측량하니 그 길이는 40척이요 그 너비는 20척이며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내전 문 통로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는 2척이요 문 통로가 6척이요 문 통로의 벽의 너비는 각기 7척이며 그가 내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20척이요 너비는 20척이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지성소니라.
하고 성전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가 6척이며 성전 삼면에 골방이 있는데 너비는 각기 4척이며 골방은 3층인데 골방 위에 골방이 있어 모두 30이라. 그 삼면 골방이 성전 벽 밖으로 그 벽에 붙어 있는데 성전 벽 속을 뚫지는 아니하였으며 이 두루 있는 골방은 그 층이 높아질수록 넓으므로 성전에 둘린 이 골방이 높아질수록 성전에 가까워졌으나 성전의 넓이는 아래 위가 같으며 골방은 아래층에서 중층으로 위층에 올라가게 되었더라. 내가 보니 성전 삼면의 지대 곧 모든 골방 및 지대의 높이는 한 장대 곧 큰 자로 6척인데 성전에 붙어있는 그 골방 바깥벽 두께는 5척이요 그 외에 빈터가 남았으며 성전 골방 삼면의 너비가 20척 되는 뜰이 둘려 있으며 그 골방문은 다 빈터로 향하였는데 한 문은 북쪽으로 향하였고 한 문은 남쪽으로 향하였으며 그 둘려있는 빈터의 너비는 5척이더라. 서쪽 뜰 뒤에 건물이 있는데 너비는 70척이요 길이는 90척이며 그 사방 벽의 두께는 5척이더라. 그가 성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100척이요 또 서쪽 뜰과 그 건물과 그 벽을 합하여 길이는 100척이요 성전 앞면의 너비는 100척이요 그 앞 동쪽을 향한 뜰의 너비도 그러하며 그가 뒤뜰 너머 있는 건물을 측량하니 그 좌우편 회랑까지 100척이더라. 내전과 외전과 그 뜰의 현관과 문통로 벽과 닫힌 창과 삼면에 둘려있는 회랑은 문통로 안쪽에서부터 땅에서 창까지 널판자로 가렸고 창은 이미 닫혔더라. 문통로 위와 내전과 외전의 사방벽도 다 그러하니 곧 측량한 크기대로며 널판자에는 그룹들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두 그룹 사이에 종려나무 한 그루가 있으며 각 그룹에 두 얼굴이 있으니 하나는 사람의 얼굴이라. 이쪽 종려나무를 향하였고 하나는 어린 사자의 얼굴이라. 저쪽 종려나무를 향하였으며 온 성전 사방이 다 그러하여 땅에서부터 문통로 위에까지 그룹들과 종려나무들을 새겼으니 성전벽이 다 그러하더라. 외전 문설주는 네모졌고 내전 전면에 있는 양식은 이러하니 곧 나무 제단의 높이는 3척이요 길이는 2척이며 그 모퉁이와 옆과 면을 다 나무로 만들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앞의 상이라.
내전과 외전에 각기 문이 있는데 문마다 각기 두 문짝 곧 접는 두 문짝이 있어 이 문에 두 짝이요 저 문에 두 짝이며 이 성전문에 그룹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벽에 있는 것과 같고 현관 앞에는 나무 디딤판이 있으며 현관 좌우편에는 닫힌 창도 있고 종려나무도 새겨져 있고 성전의 골방과 디딤판도 그러하더라.
41장의 내용은 성전의 내부에 대한 환상입니다. 성전 내부의 크기와 문들의 크기를 정확하게 재는 모습은 성전이 반드시 회복될 것임을 보여주는 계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 장소이면서 하나님이 죄인을 만나주시는 장소죠. 성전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성전 내부의 특징 중 하나는 외부의 통로보다 내부가 더 좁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죄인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어렵고 그 길은 좁은 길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 천사가 성소를 측량할 때는 에스겔을 데리고 들어갔지만 지성소를 측량할 때는 에스겔을 두고 천사만 들어갔습니다. 지성소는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임재하시는 곳으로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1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죠. 죄인이 들어서는 순간 하나님의 임재 앞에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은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성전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 이것은 사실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에 대한 감사를 회복해야 합니다. 또 성전 내부의 특징 중 하나는 성전에 금이 사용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성전에는 많은 금이 사용되었죠. 그런데 에스겔의 새 성전에는 왜 금이 사용되지 않았을까요? 대신 성전 내부에는 천사 그룹들과 종려나무 가지 모양을 새겨 넣었습니다. 여러분, 종려나무 하면 무엇이 생각납니까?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에스겔의 성전에 금이 사용되지 않은 것은 성전의 주인이신 예수님만이 드러나기 위해서입니다. 어떤 금과 보석으로도 주님의 영광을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생명, 지혜, 능력은 무엇으로도 표현할 수 없습니다. 성도는 이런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분 아닐까요? 그렇다면 더 이상 우리가 화려한 금이나 보석으로 나를 드러낼 필요가 없습니다. 그 무엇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비록 내가 남들보다 덜 부유하고 덜 건강해도 그보다 더 큰 가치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 가치를 볼 수 있길 원합니다. 내 안에 새겨진 종려나무 가지를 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럴 때 더 이상 나를 증명하지 않아도 되는 삶을 살게 돼요. 저도 교회를 멋지게 부흥시켜서 능력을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자주 찾아옵니다. 금으로 꾸미고 싶은 마음이죠. 그 무엇보다 귀한 주님이 함께함을 생각하면 그것이 나의 가치를 증명하지 않음을 알게 될 텐데 그것이 잘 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참 성전이신 주님이 함께하는 세상의 그 어떤 금과 보석보다 귀한 자임을 기억하고 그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금처럼 화려하고 싶은 삶의 부분은 무엇입니까? 당연히 누려야 하는 것으로 생각하며 은혜임을 잊고 있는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성전 내부의 통로가 점점 좁아지는 것을 보며 주님께 가는 것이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한 것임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마땅히 당연한 것으로 여겼던 우리의 이 연약함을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혹 여기에 대한 감사를 잃어버렸다면 다시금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세상의 그 어떤 금으로도 다 표현할 수 없는 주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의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그것을 생각하며 더 이상 화려함으로 나를 치장하고 나를 증명하는 삶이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귀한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